네, 출발했습니다. 역시 육레인의 김국영 선수. 네, 십 초 일팔.
부상 이후에 사월 달에 부상을 당하고 사실 햄스트링 다친 적이 처음이라 되게 당황스럽거든요. 사실 선수들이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고 복귀하는데 거의 반년 이상이 걸리기 때문에 저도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. 근데 또 이제 재활을 제가 엄청 부지런히 했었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일본 선생님은 이 대회까지 경기를 뛰면서 점점 좋아지게 몸을 만들자라고 말씀을 하셨고, 또 여기 오기 전부터 계속 예, 컨디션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기록 단축에 대한 자신감도 있었고, 네, 좀 아쉽죠.